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로이 초고수입니다. 오늘은 실뜨기로 빗자루 만들기. 실뜨기가 뭔지 모르는 친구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에는 또 배경은 좀 양해해 주세요. 갑니다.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잡으세요. 이렇게 엄지랑 똑같이 잡고 한 다음에 소지가 여기 이렇게 걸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걸어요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검지로 누르고 하나, 둘, 셋 마세요. 그리고 그냥 쭉 피세요. 손을 이렇게 딱 하고, 그리고 또 이 사이 있잖아요. 이 사이로 또 검지를 중지를 해서 또 당깁니다. 중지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엄지와 소지가 이제 소지만 빼줘요. 엄지와 소지와. 그리고 딱 눌리면 빗자루 됩니다. 한번 더 해줄게요. 엄지 걸고, 엄지 걸고, 엄지 걸었나요? 그리고 소지 걸고, 소지 걸고, 여기 이렇게 넣고 하나, 둘, 셋 짜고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이 사이로 중지를 넣고 펴주세요. 그리고 엄지와 소지만 딱 빼주면 빗자루가 완성됩니다. 달팽이는 오늘 보여줄까요? 알겠습니다. 좀 달라요. 이렇게 해준 다음 똑같아요. 이번에는 그냥 안 짜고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여기 똑같이 여기 이렇게 넣고 해서 해요. 처음에는 아까 빗자루랑 똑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잡고 앞에를 엄지로 잡고, 그리고 소지만 딱 빼주고 빙글빙글 이렇게 돌리세요. 자기 마음대로 돌리고. 여기가 좀 어렵습니다. 여기 중지에 껴있는 이거를 그냥 중지다가 또 옮기세요. 그리고 당겨주면 달팽이 등껍질이 완성. 이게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달팽이 등껍질하고 빗자루 완성! 이거 꼭 엄마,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 이름은 실뜨기. 안녕.